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이 미라쥬 파브닐로 어떤 조합을 할 거냐면, 솔직히 이 너싱 드라이버가 아무리 쓰려고 해도 전혀 쓸모가 없어서 음, 오늘은 샤시를 카운터 모드로만 놓고 쓰고 이 카운터 모드에 어울릴 만한 드라이버를 생각을 해봤는데 어떤 걸 쓸 거냐면 또 킵대시입니다. 킵대시가 볼 타입의 축을 가지고 있는 드라이버 중에서 어, 유일하게 아마 고무로 돼 있을 거예요. 플라스틱이나 메탈이 아니라. 아마 오르빗 메탈과 비슷하게 움직이되 맞았을 때 고무축으로 인해서 바닥에서 밀려나는 걸 조금씩 방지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카운터 샤시에 잘 어울리지 않을까 싶어요. 첫 상대는 브레이브 발키리입니다. 아주 슬로우 샷. 스태미너 부분도 한참 나중에 돌린 브레이브 발키리에 그렇게 많이 뒤져지지 않는 거 보면 어, 웬만한 어택형 드라이버보다 스태미너는 괜찮은 것 같아요.
확실히 고무볼축이라 플라스틱이나 메탈 볼축보다는 밀려나는 게 덜 하긴 하네요. 밀, 이제 주르륵 미끄러지면서 밀려나는 거는 잘 볼 수가 없네요. 다음은 츠바이. 츠바이가 밀어내는 힘을 버틸 수 있으면 정말 쓸만한 거예요. 이제 어택형의 강한 공격들을 버티고 나면 스태미너로 버티기는 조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고무 소재로 된 축이기 때문에 상대의 반동을 이용해서 카운터 over finish를 유도하는 능력도 있는 것 같고요. 다음은 임페리얼 드래곤 스팅 디스트로이 대시. 이것도 버텨낼 수 있으면 정말 좋은 겁니다. 아, 스태미너로 디스트로이 대시 밀리는 것 같아요.
디스트로이 대시를 쓴 임페리얼 같은 경우는 초 attack형이라기보다는 이제 attack형 드라이버 치고는 스태미너가 엄청 높은 디스트로이 대시를 가지고 임페리얼 레이어의 덩치로 상대의 자세를 서서히 무너뜨리면서 공략해 나가는 타입인데, 초 attack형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카운터 모드가 잘 안 먹히는 것 같아요. 오, 뭐야. 아, 맞아. 츠바이 밖에 overfinish 돼 있는 거 그대로 놔뒀더니 <laughs> 그거 타고 다시 올라왔네. 결국 임페리얼한테는 체력전으로 밀려버렸네요. 로드 스프리건의 우회전, 그리고 제로 크로스 익스텐드 플러스를 상대로 한번 어떨지. 드라이버를 한번 바꿔볼게요.
스프리건을 좌회전으로 바꾸겠습니다. 오늘 Keep Dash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데 어, 연구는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샤시라든지 디스크라든지 맞는 조합을 좀 찾아봐야겠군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